이공일구 수능 가형 이십팔 번 문제입니다. 어, 타원과 원에 관한 문제죠. 그죠? 타원의 정의, 타원의 방정식을 보니까 칠의 제곱, x제곱, 그죠? 루트 삼십삼, 그 다음에 y. 자, 그래서 여기 타원의 이 점의 좌표가 칠이란 걸 알 수 있습니다. 그죠? 여기는 마이너스 칠이 되겠죠? 중요한 건 이런 도형 문제에서 기본적인 성질들을 파악하고 있어야 되죠. 그래서 어, 타원에서는 초점에서부터 초점까지 타원 위의 점까지의 두 거리의 합이 얼마 됩니까? 십사가 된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F Q, Q F 이 두 길이를 더하면 항상 십사가 되죠. 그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원의 방정식에서 보면은 x제곱 플러스 y 마이너스 삼의 세제곱이 사이니까 여기 원의 중심이 있을 거고 원은 항상 중심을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좌표가 영 콤마 삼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이 중심의 좌표를 만약에 D라고 놓는다면은 음, 이 점 D가 원의 중심이 됩니다. 자, 여기서 문제에서 구하라는 건 뭐였냐면은 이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습니다. 자, 피큐, P에서부터 Q까지, 그 다음에 에프큐. 여기 어, 원이 있는 점이 P의 위치가 계속 변하는데 어, 그것을 구하라 그랬는데 생각을 해보면은 실제로 이렇게 볼 수 있죠. 피큐의 길이에다가 어, 에프큐의 길이를 더한 것의 최대값을 구하라 그랬는데 피큐, 에프큐 생각을 해보면은 F-P까지의 길이를 만약에 여기다 더 더해주면은 F-P의 길이를 더 더해주고 빼줘도 똑같을 겁니다. 그죠? 그렇게 되면은 이 값이 항상 일정한 값이 나오니까 이게 어, 타원의, 타원의 성질에서 타원 위의 점에서 두 초점까지 거리 합이니까 이건 십사가 되겠죠. 그래서 십사 마이너스 어, F-P, F-P가 최소가 되는, 그러니까 어, 이 값이 최대가 되는 거. 자, 십사에서 어떤 값을 뺐는데 최대가 되려면 이 빼는 이 값이 이게 최소가 되면 되겠죠. 그렇죠? 자, 이 말은 무슨 말인가 하면 F- 한 초점으로부터 원 이에 있는 점까지의 최소값인데 원 이에 있는 점까지의 최소값이란 것은 항상 어떻게 되죠? 원의 중심까지의 중심을 연결시켰을 때, 원의 중심을 연결시켰을 때 그때 만약에 이 점이 P가 되면은 어, 원까지의 거리가 최소가 될 겁니다. 그죠? 이건 원에 관한 성질이기 때문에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원의 반지름의 길이가 이이므로 여기서부터까지 길이가 이이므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를 구할 수 있어야 되는데, 자, F점에 그러면 좌표값이 필요하네요. 그죠? F점의 좌표값이란 것은 뭐냐면 어, A의 제곱에서 B의 제곱을 빼주게 되면은 사십구에서 삼십삼을 빼주게 되면 십육이 나올 테고, 그죠?
음, 십육이 나오니까 여기 초점의 좌표가 사가 되겠죠. 사. 여기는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그죠? 그러면 F에서부터 오까지가 사고 여기서부터까지가 삼이니까 어, F에서부터 여기 원의 중심 D까지의 거리가 오가 되겠네요. 삼, 사, 오 피타고라스 삼, 사, 오가 될 것이고 반지름의 길이 이를 빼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삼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최소값 삼을 빼주면은 십사에서, 그죠? 그래서 답은 십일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에서는 음, 타원의 정의와 성질, 그 다음에 원의 정의와 성질, 원에서 이용할 수 있는 기본 성질들을 우리가 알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